안녕하세요, 김반장입니다. 영상을 시작하기 앞서 화면 하단 더보기란을 클릭하신 후 제가 운영하는 무료 코인방 링크 따로 두었습니다. 모바일, 피씨 따로따로 두었습니다. 사용하고 계신 장비에 맞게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구독자분들의 궁금증, 그리고 항상 빠르고 정확한 정보, 매수, 매도, 타점, 타이밍, 급등 종목까지 안전하고 빠르게 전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의 코인 뉴스 김반장입니다. 오늘 알아보실 코인 리플, 리플입니다. 오늘 날짜 팔월 이십삼일이고요. 현재 팔백십이 원, 전일 대비 영 점 일육 퍼센트 상승하고 있습니다. 오늘 고가 팔백십오 원, 저가 팔백십 원이었습니다. 자, 오늘 뭐가 있죠? 파월 연설이 있습니다. 이십삼 시에 잭슨홀에서 연설이 있고요. 금리 인하 관련된 키워드가 나올까, 멘트가 나올까, 이거에 대해서 귀추가 주목이 되고 있고요. 어, 많은 분석가들은 안 나온다, 이거에 대한 키워드는 안 나온다, 멘트는 절대 나오지 않는다. 왜? 이 사람의 말 한마디가 시장의 흐름성을, 변동을 가-, 엄청 주기 때문에 나오지 않지 않을까라고 예상을 하고 있는데, 혹시 모르니까요. 한번 이십삼 시에 한번 들어볼 수 있도록 해보면 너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어느 정도일까요? 영 점 이오? 영 점 오? 저는 영 점 이오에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고요. 금리 인하는 거의 백 퍼센트 기정사실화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부담 없이 저희도 한번 이 두 가지를 한번 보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지난주에는 이 구간, 이 구간 칠백팔십 원에서 딱 팔백 원 사이를 왔다 갔다 했고요. 자, 이번 주는 뭐 팔백삼십오 원도 찍었었고요. 이 팔백십 원에서 이십 원 구간을 잘 다져주기 때문에 지금 더 좋은 슈팅이 나오지 않을까, 더 좋은 슈팅이 나오지 않을까 기대를 하고 있고요. 저 많은 국내외 트레이너들이 항상 얘기하는 영 점 육공 달러를 넘어서게 되면, 지지하게 되면 지금 좀 더 올라가는 데는 큰 무리가 없다라는 분석 자료도 있고요. 자, 그 금액이 팔백삼 원 정도 됩니다. 우리나라 돈으로 지금 팔백십이 원이죠. 뭐 팔백삼 원이니까 뭐 일 퍼센트 정도의 김치 프리미엄이 붙어서 이 정도 가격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제가 이번에 갖고 온 영상은요, 미국 대선에 대해서, 미국 대선과 리플의 관계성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해드릴까 해서 가져왔고요. 자, 시작하기 전에 저희 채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이 제가 영상을 만드는데 아주 큰 힘이 됩니다. 자, 암호화폐 산업 미국 대선에서 전례 없는 정치 기부로 기록 경신했다. 자, 뭐 코인베이스, 리플, 뭐 여기저기서 지금 기부를 양쪽에다가 지지를 하고 있답니다. 어느 한쪽에 지금 할 수가 없어요. 거의 지지율이 비슷비슷하기 때문에 지금 양쪽에다가 양쪽 당에다가 지금 민주당과 공화당에 비슷비슷하게 지금 기부를 하고 있다. 근데 그 금액이 엄청나다. 엄청나게 기부를 하고 있다. 기록 경신을 했다라는 기사고요. 로버트 F 케네디 주니어가 트럼프 지지를 고려 중이다. 자, 이 사람도 암호화폐, 친암호화폐 지지자죠. 자, 이 사람은 뭐 매일 사백사십 개를 뭐 국정 운영비로 사용을 해서 뭐 구매를 해서 비트코인을 구매를 해서 뭐 계속 활용 방법을 찾겠다. 뭐 이런 공약을 가지고 나온 사람이기도 하고요. 자, 해리스 캠프 집권 시 친암호화폐 정책 펼칠 것. 이거 오늘 새벽에 나온 뉴스고요. 그 전까지는 암호화폐 관련돼서 뭐 일도 언급이 없었죠. 진짜 그래서 뭐 암호화폐 지지자들에게 굉장히 좀 큰 이슈를 받고 있었는데 오늘 나온 기사고요. 자, 오늘 새벽에도 이런 데이터가 있었습니다. 이번 대선은 암호화폐 지지자들의 호응에 따라서 대선의 결과가 결정이 될 것 같다라는 데이터가 나오면서 이렇게 어, 공약이 나온 것 같습니다. 요것도 제가 같이 상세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전에 제 번호 한번 말씀드리고 넘어가겠습니다. 제 번호, 자, 여기 있습니다. 자, 공일공 육오삼일 칠구공팔, 공일공 육오삼일 칠구공팔이고요. 문자 칠 번, 문자 칠 번 보내주시면 누구보다 빠른 정보, 누구보다 안전한 정보 제공해드려서 좋은 수익 가져가실 수 있게끔 말씀드릴 거고요. 자, 문자 보내주시기 어려우신 분들은 밑에 더보기 있습니다. 더보기 눌러보시면 지금 사용하신 장비에 맞게 링크 설정해 두었고요. 각각 모바일 버전과 피씨 버전으로 사용하시는 장비, 편하시게 사용할 수 있는 장비로 링크 눌러서 들어오셔서 참여해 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기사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사 읽겠습니다. 암호화폐 산업 이천이십사 년 미국 대선에서 전례 없는 정치 기부로 기록 갱신했다. 암호화폐 산업에서 자, 정치 기부를 엄청 했다 라고 알려, 알려져 있고요. 자, 암호화폐, 사-, 암호화폐 산업은 이십사 년 미국 대선의 지배적인 세력으로 부상하였다. 자, 엄청나게 이거에 따라서 대선의 결과가 바뀔 수 있다라는 데이터가 어제 새벽에 보고가 되었고요. 그거에 따라서 지금 트럼프냐 해리스냐 뭐 이렇게 나눠진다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뭐 코인베이스나 리플과 지금 같은 주요 산업 참여자들은 지금 뭐 선거 정치 기부를 굉장히 많이 하고 있다라고 보여지고 있고요. 이 둘이, 이 회사들이 합쳐서 일억 달러 이상을 정치 분야에 투자를 했다. 일억 달러. 어마어마한 돈이죠. 자, 뭐 벌금이 일억 이천오백만 달러인데 뭐 일억 달러야 뭐 이 정도야 뭐 우습게 낼 수 있는 금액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뭐 지금 여기에서는 암호화폐 부분과 미국 정치 환경 사이에 관계가 있어서 중요한 전환점을 의미하며 규제 정책과 더 광범위한 경제 환경을 재편할 가능성이 있다. 자, 지금 암호화폐 시장은 굉장히 커지고 있고요. 더 커지기 위해서 지금 규제 정책을 바꿔야 되는 상황인데도 불구하고 지금 바이든 정부는 조금 미미한 점이 있죠. 이런 거를 바꿔나가기 위해서 지금 기부를 통해서 지금 암호화폐 시장에 대한 어필을 하는 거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누가 되든 암호화폐에 친환경적으로, 아유, 친암호화폐 정, 정책으로 좀 왔으면 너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두 번째 뉴스입니다. 로버트 F 케네디 주니어가 트럼프 지지를 고려 중이다. 자, 이 사람은 지금 이 사람도 대선 주자죠. 대선 주자고 지지율이 약 오 퍼센트 정도 되는 사람입니다. 오 퍼센트 정도 되는 사람이고 이 사람이 트럼프를 지지하겠다. 이게 얘기가 어떻게 나온 거냐면 그 이 로버트 주니어가 어, 민주당하고 공화당한테 딜을 했어요. 나 장관급으로 임명해주면 지지해줄게. 요렇게 지금 딜을 한 상황이고요. 뭐 지금 오 퍼센트 가지고 될 수 있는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이 사람은 또 무소속입니다. 그러니까 더더욱 힘들죠. 근데 이 사람은 암호화폐 지지자들에게는 엄청나게 지지를 받고 있는 사람이고요. 뭐 이 사람들, 이 사람은 뭐, 어, 뭐 매일 오백오십 코인을 꾸준히 매수해서 최소 사백만 비트코인을 비축금을 만들어낸다. 이게 공약이었어요. 이걸 공약이었고 이거를 이제 누구와 붙어서 할 수 있을까라고 했을 때 트럼프 쪽에서는 오케이를 했고요. 민주당 쪽에서는, 해리스 쪽에서는 no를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트럼프 쪽으로 이제 이번 주 내에 노선을 정리하겠다라고 통보가 나간 거고요. 오늘 아니면 내일 안에 이 지지 성명을 하지 않을까 저는 예측하고 있고요. 자, 이 암호화폐 정책을 굉장히 치-, 정말 지지하는 사람으로서 이 사람이 트럼프 쪽으로 간다면은 조금 더 지지율은 더 올라가지 않을까. 이 사람의 뭐 지지율 오 퍼센트가 그대로 올라가는 건 아니겠지만 그래도 일정 부분 지지율이 상승하지 않을까라고 예측하고 있습니다. 자, 해리스 캠프 집권 시 친암호화폐 정책 펼칠 것이다. 자, 지금까지 아무 얘기 없다가 이제 보고서가 올라왔죠. 암호화폐 지지자들이 대선에 큰 영향을 끼칠 것이다 라는 보고서가 나오자마자 오늘 새벽에 나온 기사입니다. 이런 암호 정책을 펼칠 것이다.
그렇게 해서 나온 전략이기도 하고요. 뭐 암호화폐 산업이 자산시장으로 한 축을 자리를 잡으면서 대선 후보들은 암호화폐 산업계에 적극적으로 구애하고 있다. 트럼프만 하고 있었죠. 근데 트럼프만 하고 있다가 이제 노선을 약간 바꾼 겁니다. 뭐 트럼프 전 대통령은 비트코인을 전략적인 국가자산으로 보유하겠다. 암호화폐 산업을 적극적으로 육성해 나가겠다. 친 비트코인 대통령이 될 것이다. 이렇게 해서 지금 막 엄청나게 암호화폐 지지자들에게 엄청나게 지지를 받고 있는 상황이고요. 뭐 이거를 뺏어오기 위해서 해리스 부통령도 암호화폐에 뭐 대해서 친환경적으로, 친암호화폐적으로 돌아서겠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바이든 행정부에서는 이거를 부정적으로 대했기 때문에 요거에 대해서는 조금 더 획기적인 정책이 나와야 뒤바뀔 수 있지 않을까, 지지율을 더 끌을, 끌어올릴 수 있지 않을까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자, 그래도 아무 대책 없는 것보다는 요렇게라도 나와야 준 게 저는 참 다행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자, 리플 같은 경우는 지금 이런 식으로 대선 주자들에게도 굉장히 어필을 많이 하고 있는 상황이라서 지금 뭐 어떤 식으로든 호재 뉴스긴 합니다. 그러니까요, 조금만 더, 조금만 더 홀드를 해 주시는 거를 추천드리는 거고요. 지금 뭐 고래들 같은 경우는 안티 기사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어요. 뭐 항소를 할 것이다, 뭐를 할 것이다, 뭐 이런 식으로 해서 공포심을 계속 개미 투자자들에게 어필을 하고 있는데, 자, 에스이씨는 지금 힘이 다 빠진 상황이고요. 여기저기서 털려가지고 지금 힘이 없는 상황이고, 지금 시월 육일인가요? 칠일까지 육십 일 안에 이제 항소를 해야 되는 상황인데, 육일인가 칠일까지 항소를 해야 되는 상황인데, 이게 갑자기 이슈가 돼버리면은 대선 영향에도 엄청나게 해를 끼치기, 해를 끼칠 것 같기 때문에 제 생각에는, 저의 생각에는 항소는 없다. 그리고 지금 뭐 리플 씨이오가 얘기하길, 어, 우리는 만반의 준비가 다 되어 있다. 항소를 해도 상관이 없다 라고 얘기를 하죠. 하지만 개미 투자자들은 이 소송이 들어가면 또 삼 년에서 사 년을 기다려야 되기 때문에 그거를 노리고 고래들이 안티 기사를 내는 겁니다. 자, 아, 이게 정말이라면은 이거보다 더 빠른 정보를, 저희보다 더 빠른 정보를 가질 수 있는 기관들과 나라들인데, 이 사람들이 지금 매집을 하고 있거든요. 지갑으로. 어, 거래소에서 팔지 않을 거야. 나는 지갑으로 홀드. 왜일까요? 더 오를 거니까. 더 오를 거니까 이렇게 작전을 짜는 거고, 더 개미들에게 공포심을 유발하기 위해서 더 안 좋은 기사와 무서운 기사를 내는 거라고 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아무도 알려주지 않는 이런 정보들 저희 무료 코인방 오셔서 하나하나 같이 얘기 나눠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 자, 제 번호 한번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공일공 육오삼일 칠구공팔, 공일공 육오삼일 칠구공팔 문자 칠 번이고요. 자, 백 퍼센트 다, 백 퍼센트 다 무료로 진행되는 거기 때문에 뭐 구독자님들이 오셨다가 아, 김반장 정보 마음에 안 들어 그러면 그냥 나가셔도 됩니다. 제가 백 퍼센트, 백 퍼센트 무료로 운영하는 거기 때문에 금전적으로 뭐 요구하는 거 하나도 없고요. 바라는 거 하나도 없습니다. 그냥 좋아요랑 구독만 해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 자, 요렇게 리플은 변동성과 긍정적인 시그널이 혼동하는 코인입니다. 그러니까 아무 정보나 듣고 추격 매수하지 마시고요. 공포 매도하지 마시고요. 저희와 함께 안전하게 매수하시고 안전하게 파셔서 안정된 편안한 수익 가져가셨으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들의 행복하고 즐거운 투자 되셨으면 좋겠고요. 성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김반장이었습니다. 화면 하단 더보기란을 클릭하신 후 제가 운영하는 무료 코인방 링크 따로 두었습니다. 모바일, 피씨 따로따로 두었습니다. 사용하고 계신 장비에 맞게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구독자분들의 궁금증, 그리고 항상 빠르고 정확한 정보, 매수, 매도, 타점 타이밍, 급등 종목까지 안전하고 빠르게 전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